나는 면적이 1년에 얼마 정도 되겠습니까? 우리 지사님 아십니까? 예? 아, 평균적으로 저는 이제 오늘 지구의 날을 갔다 왔습니다. 갔는데 우리나라 서울 면적의 3배 정도 탄답니다. 평균 대한민국 산불 나는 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그래서 1인 1나무 심기 운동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우린 뭐 지사님이 저출산 운동을 하니까 저는 나무 심기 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무쪼록 지금 기온이 왔다 갔다 해야지 우리가 대한민국도 그렇고 전 세계가 날씨 변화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제 저출산 대책으로 저도 뭐 10,000원 이상을 냈는데 그것도 중요하고 인류가 있으려면 나무가 있어야 된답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꼭 빈 공간에 나무를 심어서 우리 지구가 변화가 없을 수 있도록, 그리고 불 조심하고 산불에 대한 예방을 철저히 좀 해주십시오. 경상북도도 우리 지사님이 어디 가지 못합니다. 보면은 산불 날까봐. 그래서 저희도 의회에서도 우리 행복대학에 대한 예산 지원은 지사님이 주신 대로 얼마든지 해드리겠습니다. 공부하는데 뭐가 필요합니까? 저희들 학비, 저희들 도의회에서 적극적으로 찬성하겠습니다. 하고 저출산 대책에도 우리 도의회에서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돌아가시거든 10,000원 이상 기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